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창세기 42장 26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42장 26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 이교독하고 함께 읽고 그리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26절입니다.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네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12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됨이라. 아멘. 이번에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6절입니다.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아뢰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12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졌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에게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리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르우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아멘. 이번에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을 감고 한번 이 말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아뢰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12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졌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에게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르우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아멘. 네, 참 이렇게 읽어보니 어떤 슬픈 어떤 이야기의 어떤 서로의 감정들이 서로 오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들을 세 부분을 한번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요. 26절부터 28절까지는 이 고향 가나안으로 돌아가다가 이 자루의 그 돈뭉치를 발견하고 두려워 떠는 이 형제들을 볼 수가 있고요. 29절부터 34절까지는 이제 고향으로 형제들이 돌아가서 야곱에게 그간에 있었던 일들을 보고하는 그런 장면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35절부터 38절까지는 이 돈을 다 쏟아놓고 보니 근심하고 슬퍼하는 그 야곱, 그리고 그 야곱을 설득하고 있는 형제들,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26절부터 28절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야곱의 가족들이 이 흉년, 정말 극심한 흉년이었습니다. 기억해 보시면 7년 동안 이어졌고 곡식을 구할 수가 없으니까 애굽 땅까지 간 거잖아요. 그 상황 속에서 이 곡식을 얻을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기적과 같은 그런 일이었습니다. 애굽으로 간 그런 보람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어떤 문제였습니까? 형제 중에 한 사람 시므온을 놓고 왔었어야 했었던 그런 일이었습니다. 이제 아버지를 설득해서 막내 동생을 이 애굽으로 데려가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과연 이 아버지를 설득할 수 있을까? 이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귀에게 먹이를 주기 위해서 이 여관에 머물게 되었죠. 이때 누군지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이 성경에서는 누군가 한 명이 자루를 풀어보고 깜짝 놀랐던 것이죠. 거기에 보니까 돈뭉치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곡식값으로 분명히 지불했는데 어떻게 된 것인지 모르겠는데 그 은이 이 자루 속에 있었습니다. 형제들이 서로 얼굴 보며 의아했고요. 도대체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모른다는 그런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28절 전반부에 보니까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를 돌아보며 라고 하고 있습니다. 혼이 나갔다라는 것은 그들의 이성이 나갔다. 그러니까 이 감정적으로 완전 요동하게 되었다. 그런 말을 의미하고요. 마음, 심장이 나갔다라는 그런 의미로서 마음이 나갔다, 심장이 멎었다, 그렇게 뜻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떨며라는 또한 이 동사가 있죠. 떨었다라는 이 동사는 두려워서 떨다, 그리고 무서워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심장이 멎을 것 같은 그런 두려움 때문에 무서워했다, 두려워했다, 형제들이 그러한 감정을 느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형제들 지금 두려움과 염려 속에 갇혀져 있습니다. 도무지 왜 이런 일들이 자신들에게 펼쳐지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만일 아버지를 잘 설득해도 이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으로 돌아간다고 해도 지금 이렇게 돈뭉치가 이 자루 속에서 발견되고 보니 값을 치르지도 않고 몰래 가져왔다는 누명을 받을 수도 있다는 그런 형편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잘못하면 영영 형제인 이 시므온을 되찾을 수도 없다는 그런 생각까지 미쳤을 것입니다.
하여튼 형제들은 혼이 나간 것 같은 극심한 두려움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요. 28절 후반부에 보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마치 하나님께 벌받는 것 같은, 하나님께 심판받는 것 같은 그러한 마음이 들어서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어찌 보면 20년 전 이 요셉을 팔아넘긴 선하지 못했었던 그런 행동, 그런 죄책감, 이러한 것이 들게 되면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마저 들게 되는 이러한 형제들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알고 있죠. 이것이 큰 틀에서 보면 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주시고자 하는 그런 축복의 일부이고 계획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요셉을 통해서 이 야곱 모든 가족들을 애굽으로 데려오려고 하는 그런 큰 계획을 세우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애굽으로 정착할 수 있게 하려면 이 형제들이 다시 애굽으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은이 발견된 시점에 형제들은 죽어도 애굽으로 돌아가기 싫은 그런 공포감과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지만 형제 시므온을 찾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애굽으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그 돌아가는 그 애굽에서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고 이 요셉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그러한 축복, 그런 계획이 그 눈앞에 기다리고 있던 것이죠. 이러한 것들을 보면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해야 될 것이 우리에게 닥친 그 일들, 그것을 우리가 헤쳐가기 위해서 노력도 해 가야 되겠지만 이 모든 일들을 주관해 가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러한 선하신 성품을 함께 묵상하며 가야 하겠습니다. 지금 겪고 있는 일들이 녹록치 않더라도 사실은 그것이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축복의 길임을 우리가 인지하며 묵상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의 영적인 태도가 필요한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선하신 성품에 따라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을 유발시키는 그 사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는 선하신 계획임을 우리는 때로는 믿음으로 받아야 할 것입니다. 힘들 수 있습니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공포스러울 수 있습니다. 두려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받아들이기 쉽진 않지만 그럼에도 그것이 우리를 단련시킬 수 있는 믿음이고 연단이고 훈련으로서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바라볼 수만 있다면, 그렇게 바라볼 수만 있다면, 힘들더라도요, 바라볼 수만 있다면 우리는 어떠한 일들에 대해서 과도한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하신 계획에 따라 지금도 여전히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인간으로서 두려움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두려움 속에서만 갇혀 사는 일만큼 어리석은 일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두려움이 생길 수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믿음 같지 않는 주변의 사람들이 있고 또 이번에 참사처럼 참 극심한 공포를 겪게 하는 그러한 일들도 있게 되죠. 그 주변에 믿음의 손길도 필요합니다. 그것에 벗어날 수 있도록 따스한 그 인간적인 손길, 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위로의 손길이 그분들에게도 닥칠 수 있도록 우리가 또한 기도하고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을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손길도 필요하리라 그렇게 보여집니다. 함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29절부터 39절, 34절까지 보시면 우리 여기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려운 마음 가운데 이 형제들 이제 아버지 이 야곱이 있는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까지 당했었던 일들을 아버지께 자세히 알렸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아버지께 그들이 정탐꾼으로 내몰렸고, 그러면서 이 막내 베냐민을 애굽으로 데려가야 할 그 이야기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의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이 베냐민을 데려가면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다라고 설득하고 있는데요. 34절 보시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이 야곱이 이 장사하는 것까지 뭔가 보장했었던 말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아버지 이 막내 동생을 데리고 가면 정말 우리가 확실한 자들임을 보장해 준답니다 라고 하는 것과 더불어서, 그리고 우리가 그 큰 나라에서, 그 거대한 나라에서 장사할 수 있도록 해준다고 약속도 했습니다. 이 말까지 지금 덧붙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이 아버지께 지금 숨기는 것도 있는데, 이 시므온 결박당한 것, 이거 아예 말 안 한 것은 아니지만 이것을 묘하게 숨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막내 동생을 데리고 와야 죽음을 면할 수 있다라는 그 경고도 숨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혼이 나서 떨려서 서로를 돌아봤던 이 형제들이 극심한 두려움 가운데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 아버지 야곱에게 요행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늘 속이는 인생을 살았던 이 야곱이 속이려는 그 자식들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35절부터 38절까지를 보겠는데요. 모든 이야기를 마친 형제들이 야곱 앞에서 자루를 쏟아 놓았습니다. 35절 보시면 각기 다 자루를 쏟아놓고 보니까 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 것을 발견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을 보고 이 형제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어떤 것을 느낍니까? 다 두려워했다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이것을 보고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이 형제들은 이 형제 시몬을 잃을 수 있다는 그 두려움도 있지만 아버지 야곱이 이 돈뭉치를 보고 어떤 반응을 보일까라는 그런 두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야곱의 두려움이 무엇이었을까? 36절에 보니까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사랑하는 자식을 잃을까 하는 그러한 두려움이었습니다. 이미 야곱은 이 시므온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입장에서 베냐민을 데리고 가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20년이 지났지만 여기에 요셉도 없어졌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20년 전 없어졌던 그 요셉을 여전히 잊지 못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이었습니다. 야곱이 사랑했었던 아내 라헬이 낳은 자식이 둘 있었죠. 요셉과 베냐민이었습니다. 이 요셉이 없는 상황에서 베냐민마저 데려가면 이 자신을 해롭게 하는 일이라고 울부짖고 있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37절, 38절 보니까요. 37절 르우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립니다. 제가 베냐민을 다시 아버지께로 데려오고 오지 못한다면 저의 두 아들을 죽이셔도 좋습니다.
막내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제가 반드시 아버지께로 다시 데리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38절에서 야곱이 말을 하죠. 새 번역입니다. 막내를 너희와 함께 그리로 보낼 수는 없다. 그 아이의 형은 죽고 그 아이만 홀로 남았는데 그 아이가 너희와 같이 갔다가 또 무슨 변을 당하기라도 하면 어찌하겠느냐. 너희는 백발이 성성한 이 늙은 아버지가 슬퍼하며 죽어서 스올로 내려가는 꼴을 보겠다는 거냐. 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식을 생각하는 아버지의 마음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야곱의 문제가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자식 사랑이 너무 지나친 애착으로 가고 있다는 것이고 또한 편애하고 있다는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평상시에 서로 잘 살고 있었다면 이 야곱이 편애하고 있거나 애착을 갖고 있는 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드러났어도 이 형제들이 참고 넘어갈 수 있었을 터인데, 그러나 이 기근이라는 외형적인 아주 큰 문제가 드러나고 있다 보니까 가족이 가지고 있던 이 갈등이 수면 위로 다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편애하고 애착하고 있었던 아버지, 그리고 그간 아버지의 사랑을 잘 받지 못했던 형제들. 특히 이 형제들 다 큰 어른이지만 여전히 아버지의 눈치를 봐야 됐었고요. 아버지로 인해서 마음의 큰 상처, 편애하는 그 아버지 때문에 그러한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어야 됐었고, 특히 이 요셉이 없어진 이후부터는 죄책감마저 가지고 살아갔었던 그러한 형제들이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야곱은 더 계속해서 부각시키고 있는 겁니다. 야곱의 애착과 잘못된 애착과 편애 때문에 말입니다. 야곱이 야곱으로 남지 않고 이스라엘로 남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야곱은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야곱으로 남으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신 대로 이스라엘로 남아야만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진실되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리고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외형적인 어려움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야기되는 여전히 내 안에 갖고 있었던 어떤 갈등이라든지 내 안에 연약함이라든지 내 안에 그 어려움들을 건드리십니다. 그것을 잠재적으로 묵혀두시지 않고 그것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씨름할 수 있도록, 싸움할 수 있도록 외적인 어려움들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죠.
두려움이 임할 수도 있지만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그것을 극복할 수 있도록 응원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우리는 꼭 믿음으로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야곱으로만 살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시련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성장시키시는 훈련의 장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길로 이끄시는 그 과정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이 정말 본인이 갖고 있었던 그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기를 우리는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보게 되지요. 그렇게 응원함으로써 아, 내 자신도 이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분명히 극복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러한 소망의 끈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믿음 가지고 살아가시면서 구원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로 말미암아 이 하루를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우리에게 선물로 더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야곱으로 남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가 두려움을 가질 만한 어떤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그 길을 나아갈 때 너무 두려움에만 빠지지 않도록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이것을 극복할 수 있도록 성령의 임재 가운데 우리에게 용기를 북돋워 더하여 주시고 지혜도 더하여 주시고 힘과 담력도 더하여 주셔서 능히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넘어서서 이스라엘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